예산을 지키면서도 속도가 필요하다면 지금이 적기입니다. 무직자대출 수수료 인하 혜택과 시청자 한정 특별 이벤트가 겹쳐 적용됩니다. 인원 제한으로 선착순 마감되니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고 접수해주세요. 오늘 신청이 가장 유리합니다. 현금이 필요했던 순간 한 번쯤 있으셨죠? 계좌 잔고는 바닥인데 월세는 내일 빠져나가고 돈 빌릴 곳이 마땅치 않을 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휴대폰 하나로 당일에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그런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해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평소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 요금제 안에는 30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 소액결제 한도가 설정돼 있어요. 보통은 카드나 계좌이체 대신 온라인 상품을 구매할 때 쓰이지만 정식 등록된 경로를 통해 현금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식도 존재합니다. 절차는 매우 간단합니다. 신청하고 인증만 거치면 5분 내외로 지정한 계좌로 입금을 받을 수 있는 구조예요. 무엇보다 신용등급, 소득증명, 직장 유무 등 복잡한 확인 없이도 진행 가능하다는 점에서 신용이 안 좋거나 무직자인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정책으로 인해 소액결제 이용이 막혀있던 분들도 현재는 제약 없이 이용 가능한 방식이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전엔 부결됐던 분들도 다시 시도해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다만 반드시 확인된 경로만을 이용하셔야 하는데, 비공식적인 경로나 불투명한 조건으로 안내하는 업체일 경우 수수료에 대한 피해나 개인정보 노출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업체 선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복잡한 서류나 심사 없이 내 휴대폰 하나로 오늘 필요한 자금을 오늘 바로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에요. 빠르고 간단하지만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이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정확한 절차와 안전한 신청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 안내해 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